오늘 저녁 대우루과이전에서 대한민국 태극 전사들이 승리하기를 온 국민과 함께 응원합니다. 어제 민주당과 예산안 처리 후 국정조사를 실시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불만스러운 점이 많습니다마는 야3당의 일방적인 국정조사를 저지할 방법이 없었다는 점, 그리고 예산 처리가 법정기간 안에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는 그런 점 때문에 불가피한 합의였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합의가 꼭 지켜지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예산안이 처리되고 그 이후에 국정조사가 이루어지길 바라고, 다음에 국정조사도 이전에 실패했던 국정조사들처럼 정쟁에 흐르거나 그 다음에 과장된 당리당략의 선전장에 머무르지 않고 정말 재발 방지를 위한 시스템을 촘촘히 구축하는 그런 국정조사가 되기를 바라고, 또 우리 국민의힘은 그런 국정조사가 되도록 이끌어갈 것입니다. 대법관이 120일 이상 공석이 되어서 전원 합의체 합의도 열리지 못하고 있고 대법원 판결이 많이 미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오석준 대법관 후보자에 대한 인준 표결이 있습니다. 민주당은 사실이 아닌 대통령과 친하다는 이유, 또 합리적이지 않은 이유를 대면서 청문보고서 채택을 거부하고 있습니다마는 법조계 많은 인사들이 대법관으로서 훌륭하고 충분한 자질을 갖추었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인준이 꼭 통과돼서 대법원이 제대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민주당과 정의당, 여러 야당들의 협조가 있기를 바랍니다.